저는 오늘 사람을 죽였습니다. 어쩌면 제가 내일 죽을지도 모릅니다. 꼭 다시 살아 어머니 곁으로 간다면 된장에 상추쌈이 먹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품에 안기고 싶습니다. 놈들이 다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은 마십시오. 우리는 산성 고지를 지켜내고 여기 이 산성은 나라를 지켜낼 것입니다. 반드시요. 먼 미래의 한국은 전쟁 없는 평화가 오겠지요.
우리는 조국을 위해 싸우다가 별이 된 그대들 덕분에 행복한 일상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칠곡은 매일 인문학과 일상의 행복이 피어나는 곳이랍니다. 우리가 누리는 평화와 호국의 역사도 매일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지켜낸 가산산성이 아름다운 빛으로 반짝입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흘러 백성들의 진정한 빛이 된 산성 아래에서 우리는 별이 된 그대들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